네, 안녕하세요. 방포수산 조개맛 소화탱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자, 자연산 우럭하고 양식 우럭 맛이 얼마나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이렇게 준비해 놨거든요. 요게 자연산 우럭. 딱 봐도 자연에서 살다 왔어. 그리고 우리 안면도의 자랑, 잘 키운 양식 우럭. 손질 바꿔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우럭 같은 거 사갖고 요 가서 이런 거 해 보면.
수익이네. 얼마나 이거?
양식 우럭하고 자연산 우럭을 회를 떠왔습니다. 네, 너가 맞출 수 있지 않아? 난 알지.
난 딱 보면 알지.
그래?
이게 자연산. 그럼 경력이 지금 삼 년인데 이게 자연산이.
오.
제 손모가지 걸게요.
어떻게 어떻게 알아봤어?
그냥 때깔이 딱 눈에 들어와 보니까.
아, 그래?
맞지?
어. 그냥 먹어보자.
어떤가?
어.
근데 때깔 자체가 조금 달라 보이는데? 양식이 쫄깃한데 더?
양식도 쫄깃하다고?
어.
음.
차이 많이 나는 것 같은데?
아, 그래?
응.
어. 이게 양식이야, 멍청아.
아, 그래?
<laughs> 아는 척은.
<laughs>
여기 양식이고 여기 자연산입니다. 삼 년 일해봤자 뭐 소용없네요, 이거.
십 년은 해야지. <laughs> 아직 멀었어.
<laughs> 아직 멀었다.
근데 이게 양식이라고 이게?
대부분이. 응. 잘
어, 때깔, 때깔이 더 좋아 보여. 양식이.
투명하고.
어, 보면은 약간 광어 느낌 나요.
응.
자연산.
야, 이게 어.
이게 하얗잖아요.
우리 우럭 투명하네. 들어보면 알아. 탱탱하게 다르다니까? 얘는 축 처지잖아. 네 얼굴 처진 것처럼.
이건 기니까 <laughs> 신놈아. 또라이네 이거.
<laughs>
아유, 돈 많이 벌면은 관리 좀 해야지.
개부 얼굴처럼 축축 처진 자연산.
어? 아니.
이거는 이렇게 들어도 안 처진다니까? <coughs> 봐, 이거 봐.
아니 근데 처지고 안 처지고 그게 문제가 아니고.
이거 봐. 안 처지면 안 되지.
아, 초장 맛있다.
초장 내가 담갔지.
만드는 거지. 아, 그래?
응.
<laughs> 근데 초장 못 담잖아.
저희는 저희는 초장 다 만들어서 하거든요. 네, 큰 통에다가.
얘는 못, 얘는 못 만들어요.
뭘 못 만들어.
니 못 만들잖아.
니는 우럭이나 잘 맞춰. 우럭도 자연산도 못 알아보는 게.
십 년 해야 된다고. 삼 년 갖다 아직. 근데 맛 차이는 없어. 똑같아. 양식이랑 자연산이랑.
나는 자연산 좀 물컹거리는 느낌이야. 너무 이게 좀 두꺼워서 그런가? 썬 게? 얇은 걸 먹어봐야 돼.
근데 난
얘 그냥 먹어봐야겠다.
두 개 다 맛있어.
저희 양식이 더 쫄깃합니다. 이거는 반박 불가야.
근데 나는 차이를 못 느끼겠어.
차이 있어.
뭔 차이? 속 터지는 거?
내가 <laughs> 내가 눈 감고 있을 테니까 둘 중에 하나 넣어줘봐. 내가 둘 중 맞춰볼게. 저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아. 차이가 좀 있어요.
진짜 까부네요.
하나 넣어줘봐. 그냥 맞추지.
눈 뜨지 마.
응. 뭐 상추 이런 거 넣기만 해라. 난 진짜. <laughs> 양식.
응? 아, 말 안 해줄 거야.
양식?
마, 마지막에 말해줄게.
뭘 뭐, 말을 해줘야 맞췄는지 안 맞췄는지 알지. 하나 줄었다?
응?
양식이네. <laughs> 하나 줄었네.
<laughs> 어, 양식이었어.
세 개였는데.
한 번 더.
차이가 있다니까? 우리 양식이 더 탱탱해. 자연산.
<laughs> 이건데 똑같은 것도 번 줬는데 못 맞추네.
똑같네요. <laughs> 똑같습니다. 나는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하고선 계속 얘기를 했거든?
차이가 없어요.
어, 눈 가리고 먹으니까 뭘로 갔네. 근데 육안으로 봤을 때는 색깔은 차이가 나.
음, 이게 좀 더, 이거는 광어처럼 이게 하얘잖아.
투명했지. 하염얼거려 하염얼거려 했다고.
응.
그러니까 있는 거 드세요. 어차피 다 똑같으니까. 응. 안면 놓으시면은 저희 잘 키운 양식 우럭 드시면 되고 맛있거든요.
다 졌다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우럭은 맛있어요로 끝납니다. 그지?
우럭은 맛있어요.
영상을 보시고선 우럭이 먹고 싶다 생각이 드시면은 다 네이버에다가 딱 그 맛수러움 딱 치시면 나오거든요. 회는 못 먹어. 근데 회, 회 택배는 아직 안 하고 생물 우럭을 매운탕이나 뭐 구이 드시게끔 손질해서 보내드리니까요. 뭐 생각나시는 분들은 주문하셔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개보와 화탱이었고요. 좋아요,
구독?
그리고 알람 예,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자기가 안 넘어간다. 찔려.
삼켜.